네, 안녕하세요. 청각박사 박성일입니다. 오늘은요, 오늘도 어떤 분을 만났는데 이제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청기가 내가 잘 안 껴진다. 뭐 예를 들어서 어디가 막 아프다거나 뭐 불편하거나 하면은 이제 혼자 있을 때 말이죠. 그러면은 뭐 어떻게 약을 먹거나 뭐 진통을 완화해야 되니까 그럴 수 있지만, 뭐 이 난청은 혼자 가만히 있을 때는 뭐 세상 조용하죠. 뭐 가만히 있으면은 뭐 특별히 뭐 들어야 될 것도 없고 그러면은 뭐 아프지도 않고 그러니까 뭐 굳이 내가 이걸 껴야 되나 보청기를 껴야 되나 이런 부분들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어르신들이 이렇게 보청기를 끼는 게 좀 잘 안 되기도 하고 활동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혼자 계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또 더더욱이나 난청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난청이 참 그래서 어떻게 보면 무서운 질병 중에 하나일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오늘 또 하게 되었는데, 사실 그렇죠. 어디가 아프면은 뭐 약을 먹거나 해서 이렇게 더 아프다는 거는 이제 그게 어떤 신호니까, 그죠? 그런 부분들을 뭐 약을 통해서 이렇게 좀 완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난청은 그런 게 없이 그냥 소리 없이 조용히 어디를 망가뜨리죠? 예, 우리 뇌, 예, 말소리를 인지하는 청각신경에서 뒤쪽으로 있는 후미로 쪽에, 예, 말을 알아듣는 신경, 뇌신경 쪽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망가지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아주 굉장히 좀 이제 뭐 치매까지 이제 연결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무서운 질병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난청을 이제 그냥 방치하는 것보다는 조금 일찍이라도 뭐 보청기를 해서 좀 더 유지를 하거나 그렇게 하는 게 더 나을 수 있다는 거죠. 이 난청이 진행되는 속도를 사실은 사람들이 잘 모를 수가 있거든요. 보통 이제 보청기를 착용을 하시더라도 어느 정도 일정한 기간이 그래도 하루에 매일매일 정기적으로 착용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할 경우에도 보청기를 착용함에도 불구하고 청력이 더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자, 왜 난청이 있을 때 더 이제 좀 심해지는지, 난청이 있을 때 손상된 부분을 자극을 해주지 않으면은 왜 이렇게 떨어지는 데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오늘 드릴 건데, 자, 지금 이제 우리 달팽이관 세포 아시죠? 달팽이관 안에 보면은 유모세포라는 세포들이 있습니다. 자, 저번에도 한번 제가 청력도를 설명을 드렸는데, 보통 이제 오디오그램이라 하죠. 청력도. 이 가로축이 보통은 이게 주파수 범위고요. 주파수 저음에서 이제 고음으로 떨어지는 부분이고, 이게 이제 위로 올라갈수록 소리가 잘 들리는 데시벨이요. 0데시벨, 20데시벨, 40데시벨. 이제 밑으로 내려갈수록 소리가 안 들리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노인성 난청은 저음 부분은 상대적으로 조금 들리는 영역에, 저음은 이제 주로 우리 말소리에서 모음이거든요. 아, 오, 우 이런 부분이고, 고음으로 갈수록 1000헤르츠를 기준으로 해서 고음으로 갈수록 이게 시읒이나 지읒이나 이런 어떤 받침들, 예를 들어서 자음적인 부분들이 더 잘 안 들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 달팽이관 세포에서 그 저음 영역에 있는 달팽이관 세포는 뭐 많이 망가져도 20, 30% 정도 망가지고 조금 고음의 영역은 한 40, 50%, 60, 70% 정도 이렇게 망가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은 고음에 있는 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그쪽에 있는 소리가 이제 들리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달팽이관도 그렇고 우리 뇌도 그렇고요. 좀 잘 안 들리고 잘 보상을 잘 받지 못하는, 자극을 잘 받지 못하는 부분에서 상대적으로 그걸 막 보상을 하려고 더 이렇게 듣게끔 해주려고 더 자극을 해주려고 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런 역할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몸에 있는 달팽이관 세포들은 이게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 유기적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음에 있는 어떤 달팽이관 세포가 제 역할을 못하니까 저음에 있는 어떤 달팽이관 세포들이 어떻게 할까요? 네, 도와주는 거예요. 도와주면서 대신 제 역할을 하는 거. 자, 여기까지는 참 좋은데 고음에 있는 달팽이관 세포가 계속 이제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가면 갈수록 더 자극을 못 받고 그러다 보니까 더 조금씩 안 좋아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저음에 있는 그쪽에 조금은 그나마 살아있는 그런 달팽이관 세포는 어떨까요? 원래 그쪽 영역만 소리를 들으면 되었던 건데 그 잘 안 들리는 영역 걔네들까지 좀 도와주려고, 그 친구들까지 좀 도와주려고, 좀 더 듣게끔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어떨까요? 피로감이 상당합니다. 거기다가 이제 조금 조용한 공간에서는 그나마 나은데 좀 시끄러운 공간에 가면은 굉장히 이제 듣는 게 어려워진단 말이에요. 왜냐면 여러 가지 소리가 한꺼번에 들리기 때문에 좀 조용한 공간에서는 그 저음 쪽에 살아있는 세포들이 이제 좀 도와줄게 하면서 했는데 막 좀 시끄러운 소리고 여러 가지 소리가 들리다 보니까 이쪽에 있는 달팽이관 세포도 이제 놓아버린 거예요. 힘들어 못하겠어. 피곤함이 극에 달한 거죠. 그래서 난청이 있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요, 조용한 공간에 있는 것보다는 조금 시끄러운 공간에 여러 사람이 있는 곳에서 있다가 왔을 때는 굉장히 피곤함을 많이 느낍니다. 자, 일단 우리 몸에 피곤함을 느낀다는 거는 우리 달팽이관 세포나 여러 가지 뇌신경, 청각신경 경로 부분까지도 전체적으로 좀 안 좋아진다고 봐야 되거든요. 자, 결국에는 어떤 한 부분이 처음에는 안 좋았는데 결국에는 다른 좋은 쪽 영역까지 영향을 받고 결국에는 그쪽 영역까지 같이 떨어질 수 있는 게 난청이고, 그 난청이 이제 진행되는 속도 자체가 처음에는 조금 천천히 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 피곤함에 이제 어떤 절정, 어떤 한계점을 지나게 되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자, 난청은 왜 위험한지 아시죠? 제가 아까 인트로 부분에도 말씀드렸지만 조용하게 찾아오면 굉장히 무서운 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어떤 아픔을 느껴서 좀 통증을 느껴서 그러면은 대번이라도 뭐 약을 먹거나 어떻게 조치를 취하잖아요. 근데 중도 난청에서 경도 사이 정도에는 모릅니다. 그걸 알지 못하는 사이에 엄청 더 나빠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굉장히 이제 난청에 대해서 이렇게 좀 진행성 난청에 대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본인 당사자뿐만 아니라 우리 이제 어머님, 아버님, 이제 부모님들, 할머니, 할아버지에 대해서도 좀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좀 안타까운데요. 한 3, 4년, 2, 3년 정도 전에 저기 센터에 오셔서 상담을 받고 했는데, 그때도 한 뭐 청력이 엄청 나쁘진 않으셨어요. 한 중도에서 경도 사이 정도 되셔서, 아, 보청기 그래도 착용을 하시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이고, 뭐 무슨 보청이냐. 일단 나중에 뭐 또 뭐 더 떨어지면 하지 이러면서 좀 뒤에 오신 거예요. 뭐 한 2년, 3년 정도 지나서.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밑으로 떨어졌죠. 예, 밑으로 떨어졌다는 것 자체가 청력이 일단 떨어졌고, 중요한 거는 이 달팽이관 세포 자체만 떨어진 게 아니라 어떤 부분요? 인지적인 부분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러면 인지가 떨어지면 사실은 굉장히 손해입니다. 보청기를 통해서 모자란 부분을, 이 달팽이관 세포가 모자란 부분을 충분히 올려줬다고 해도 인지가 굳어지는, 그러니까 신경 쪽이 굳어져 있기 때문에 엄청 좋은 보청기를 하더라도 예전에 꼈을 때 그 어떤 말소리의 어떤 좀 깨끗함, 명료도 부분이 안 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런 부분이 전 참으로 안타깝죠. 그래서 그분은 지금이라도 보청기를 착용하시고 소리를 그래도 어느 정도 들으시면서 하는데, 이제 그래도 만족감이 많이 떨어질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지만은 안 낀 것보다는 그래도 끼셔서 그래도 이제 사회생활하고 의사소통을 하셔서 더 나빠지지 않도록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난청의 어떤 진행성의 어떤 난청, 그리고 어떻게 난청이 좀 더 많이 진행되는지, 왜 어떤 원리적인 부분에 의해서 난청이 이렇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오늘 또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어떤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